안녕하세요. 가을티비의 가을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콩콩이 집을 한번 자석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콩콩이 이불, 콩콩이 베개, 콩콩이 음료수, 마지막으로 콩콩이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콩콩이 집을 만들어 볼 건데 우선 자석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해놨어요. 짜잔! 여기 레디거 안에 자석이 많이 들어있어요. 한번 제가 꺼내볼게요. 아, 야! 됐어요. 없나? 없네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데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는 우리 콩콩이 집이라서 우리 콩콩이를 우리 콩콩이 집이 크잖아요. 아까 저 때도 콩콩이 집이 컸어요. 다음 여러분 이거 보셨나요? 이거는 뭐 전화기 같은 거 이거 그거거든요. 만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콩콩이 집은 넓어야지 돼요. 이제 한번 콩콩이도 여기 있어. 우리 콩콩이가 여기 소리도 나요. 뒤에 보면 콩콩, 오, 누울 수 있어, 누울 수 있어. 당연히 누울 수 있어. 콩콩이 집을 만들려면 먼저 힘드네요. 근데 조금 콩콩이 집. 어? 뭡니까? 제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아 잠시만요. 이걸 떼고 이걸 붙여야 돼요. 이 하나. 아! 어떡해. 됐다. 됐어요. 부러지지 않았어. 자, 일단 이걸 붙여야겠죠? 이거 붙이면 조금 오래 걸려요. 근데 많이 남았어.
아따, 저만 믿어요. 이렇게.
건조기가 많이 있어서 이게 조금 그래요. 아, 요거를 치울게요. 샤랄랄라. 가요. 짜잔, 짠, 짜잔. 자, 우리 콩콩이의 대화를 하면요, 이렇게 해요. 보이시죠? 어, 부셔버렸어요. 다시 흔들어야지. 알록달록한 게 있죠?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X로 돼 있는 건데 이게 조금 그래요. 오! 흐트러졌다. 짜잔, 짜잔. 짜잔! 이렇게 했는데 하나가 없네요. 그래도 뭐 괜찮아요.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고고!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백설공주에서 백설공주가 돼요. 자, 아, 콩콩이 자나? 자네. 아, 힘들어. 나도 근데 쓰면 좋겠다. 음. 나나나나나, 난 집에 가야지. 자! 빨리 집에 가야지. 아! 아야! 빨리 집에 가야지. 아야! 아야! 가자! 콩콩아, 엄마 왔어. 어? 자고 있나 아직? 콩콩아, 일어나봐. 아, 콩콩아, 아직 중요한 순간이니까. 뭐? 중요한 순간? 어디 있는데? 아니, 여기 말고 저기 놀이터 가봐. 너의 친구들도 있어.
내 친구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빨리 가. 빨리 가. 자, 가. 따라 음료수. 고마워. 칙칙칙. 아야.
아, 지금 미술학원 이렇게 하고 있대요.
봤어. 아, 음료수.
소독하는 거 봤어요? 봤어, 봤어.
음료수 다 먹었다.
방해하는 거.
뭐 저리로 가. 나 유튜브 찍고 있어. 자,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난 누워서 자야겠다. 콩콩아, 왜?
이상한 거 하고 있네.
아, 좀, 씨. 아, 좀!
아, 진짜 아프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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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음, 이불도 넣고 음료수도 먹어야지. 아침 일어났으니까.
아니, 아니.
아, 좀.
나나나나나. 어? 냉장고가 없네.
빈털터리 했죠?
음.
꺼내 진짜는. 네네, 껐어요.
끌까 끌까 끌까.
얘 그냥 조밀림을 하면서 먹으라.
아, 다 먹었다.
한 입도 안 먹은 것 같은데.
이제 자볼까?
내가 영원히 잠들게 해줄게.
뭐, 근데 끝날 때는 어떡해?
네가 알아서 해.
응?
네가 알아서 해.
자, 오늘은 콩콩이 집을 만들었는데 어떠셨나요? 맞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가을집에 가는.